3주 전 그녀에게 이별 통보를 받았어요. 1년 동안 단 한 번도 싸우지 않았던 우리였는데 이유는 결혼에 대한 희망이 없다는 거였죠. ENFP 성격인 그녀는 카톡, 인스타 모두 차단하지 않았어요. 헤어져도 차단하지 않는다는 말은 연애할 때도 했었거든요. 하지만 인스타는 비공개로 바꾸고 저는 팔로우를 끊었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팔로우하고 있는 건 그대로 두었어요. 그래서 매일 밤 그녀의 인스타를 염탐하고 있어요. 주변 친구들은 그 정도로 밖에 생각 안 하는 사람이었어. 혼자 정리하고 이별 통보한 거 보면 잘 지낼 거야 라고 말하지만 저는 계속 그녀를 쉴드치고 있어요. 인스타에 우리 둘이 놀러가서 제가 찍어준 사진들은 그대로 남아있고 제 흔적만 말끔하게 지워졌더라고요. 솔직히 1%의 희망이라도 있을까 싶어서요. 그런데 인스타에 그녀가 활발하게 활동하는 모습을 보니 저만 혼자 끙끙 앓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미련을 버려야 할까요? 아니면 조금만 더 기다려볼까요? 이런 생각을 하니 제가 미친 것 같아요. 이별 통보 받고 일주일 후에는 한 번 만나서 다시 잡아보려고도 했었어요. 1년 동안 단 한 번도 싸우지 않았던 우리였기에 이 이별이 더 힘들게 느껴져요. 헤어진 이유는 결혼에 대한 생각의 차이였죠. 희망이 없다는 걸 알면서도 계속 그녀의 인스타를 보는 제 자신이 너무 답답해요. 이 감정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제 심정은 혼란스러움과 후회, 미련이 뒤섞여 있어요. 그녀를 잡아보려고 했던 시도는 실패했고 이제는 정말 미련을 버려야 할지 고민이에요. 하지만 쉽지 않아요. 1년이라는 시간 동안 함께했던 추억들이 자꾸 떠오르거든요. 어떻게 해야 이별을 받아들이고 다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을까요? 이 감정의 늪에서 벗어나고 싶어요. 이 힘든 이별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싶습니다.